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. 내가 내 안에
아, 우리 하민이 진짜 잘하네.
말씀이 아니면서 슬프고요. 이 자각을 못하면은 말씀이.
어, 카톡이 왔나? 아, 맞아. 아까 무슨, 아, 축구 시합이 어떻게 되는 결과가 나왔을 텐데. 아, 한국 이기고 있네. 일 대 영.
삐! 예배 시간에 핸드폰 사용은 자제해 주세요. 우리 아이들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모습이 너무 예쁘시죠? 이제는 사진 대신 부모님들의 마음에 살짝 찍어가세요. 바른 예배 캠페인!
Love is great. Love is